살아오면서 많은 치유의 경험들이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치유의 은혜가 이번에 특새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은 이제 제가 설교보다도 데릭 프린스라고 하는 이제 목사님이 계셔요. 굉장히 영성이 깊으셔서 많은 훌륭한 책들을 많이 쓰시고 아, 이천 년 초반인가 이제 소천하신 아, 목사님이 영국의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의 간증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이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아, 삼 년간 이집트와 리비아의 사막 지역에서 의무병으로 복무를 하던 중에 피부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피부병에 걸려서 이제 너무 괴로운데 아, 여러 의사들이 진단을 하는데 다 진단이 다른 거예요. 어떤 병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도 없고 정확한 처방도 내리지도 못하고 이 병에서 계속 고통을 받게 되고 나중에는 신발도 신을 수가 군화도 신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후송이 됩니다. 복무를 더 이상 하지 못하고 군병원으로 이집트에 있는 어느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거기 병상에 누워 있게 됐는데 그곳에서 한 일 년 정도를 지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이분이 아, 믿음이 그렇게 그때는 이 목사님 되기 전이니까 그렇게 훌륭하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했대요. 만일 나에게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나를 치유해 주실 거야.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예요? 근데 나에게는 믿음이 없구나. 마치 여러분 그 간질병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아, 주님 믿습니다 했다가 주님 제가 믿음이 없네요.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렇게 기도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데릭 프린스도 어, 그런데 나에게는 믿음이 없구나. 그래서 오히려 더 우울한 마음이 들고 더 절망이 되더래요. 믿음이 있어야지 내가 나을 텐데 이 믿음이 뭐 억지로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너무 절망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책을 읽다가 거기 성경 구절이 적혀 있었는데 그 성경 구절에 뭐라고 써 있냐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이 적혀 있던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할렐루야. 아, 이 말씀을 딱 보는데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아, 믿음이 없다고 해서 절망할 게 아니라 믿음이 생기는 방법이 있구나. 그 믿음이 생기는 방법은 말씀을 들으면 되는구나. 그거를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성경에서 하시는 말씀을 통해 내가 믿음을 얻어야 되겠다. 그래서 파란색 색연필을 하나 가지고 성경을 이제 처음부터 계속 읽으면서 특별히 자기가 아프니까 치유와 관련된 말씀이라고 생각되면은 거기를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밑줄을 그어가면서 성경책을 읽다가 어느덧 나중에 이제 성경책이 파란색으로 완전히 뒤덮이게 되는, 그렇게 성경을 열심히 이제 읽었나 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성경이 분명히 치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는 맞는데 이 치유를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지 하는 이제 방법을 몰랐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구세군의 준장이었던 로스 여사라는 분을 만나게 되는데, 이 로스 여사는 인도의 선교사로 파송되었을 때 말라리아에 걸려서 거의 죽을 뻔했는데 역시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신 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특별히 이제 아픈 사람들을 위한 사역을 하는데 이 데릭 프린스에게 치유가 필요하다는 소식을 듣고 운전병과 또 여성, 젊은 여성 동역자를 대동하고 한 자매를 데리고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간호사에게 허락을 받고 데릭 프린스를 자신들의 차에 태웠대요. 아, 차에 태워가지고 이제 졸지에 그 차의 뒷좌석에 앉게 됐는데 사실은 자기한테는 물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차에 태웠대요. 그리고는 기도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기도를 막 뜨겁게 하는데 이 젊은 자매가 아, 이제 방언이 막 이제 나오는데 방언 기도를 하는데 아, 그 방언 기도를 아, 하면서 막 몸이 이제 진동을 하고 또 막 몸 한 사람이 그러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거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막 성령이 막 임재하시니까 얼마나 진동이 심한지 자동차가 흔들릴 정도로 그렇게 흔들거렸는데 이 자매가 방언 기도를 하다가 통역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대요. 근데 그 통역이 뭐였냐면 영어로 이렇게 했는데 Consider the work of Calvary a perfect work, perfect in every respect, perfect in every aspect. 무슨 뜻이냐면 갈보리에서 행하신 일을 생각해라. 완벽한, 어느 모로나 완벽한, 모든 면에서 완벽한. 근데 이 말씀은, 이 통역은 성경에 너무 부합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구원을 마지막에 다 이루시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냐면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의 헬라어 원전의 표현은 텔레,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데 이 말의 뜻은 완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은 바로 완전한 복음이다. 인생의 어떤 문제는 해결할 수 있지만 어떤 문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복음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해답이 되는 것이 십자가의 복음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단순히 천국만 보내는 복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 복음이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우리 성경 말씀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다 주셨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십자가의 복음은 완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 우리 다 잘 아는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로부터 나오는 많은 인생의 고난들이 있잖아요. 질병의 문제, 마음의 상처, 모든 관계의 문제, 이런 것들까지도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에서 이 모든 고통을 다 짊어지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이 십자가는 너무 좋은 거죠. 그 죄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아, 모든 것을 다 아, 질병과 고통까지 짊어지시고 주님이 상처를 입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네. 그런데도 이런 복음을 전할, 접할 때 우리의 마음에는 이런 저항감들이 있는 거예요. 에이, 그냥 죄 문제만일 거야. 예수 믿는다고 무슨 다 아, 그렇게 되나? 아, 이 십자가는 아, 죄 문제만 해결하는 걸 거야. 육체의 치유를 포함시키지 않으려고 온갖 부정적인 생각에 빠질 때가 있는데 이 데릭 프린스도 역시 마찬가지였대요. 그런데 자기가 파란색으로 밑줄 친 성경 구절들은 보면은 다 어, 치유에 대해서 또 말씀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이 데릭 프린스의 마음에도 아, 그리스도인이라면 평생 비참하게 살아야 될 각오를 해야 된다, 그런 신념이 있었대요. 그리고 성경의 치유에 대한 말씀이 나올 때마다 에이, 말씀 그대로가 아닐 거야. 하나님은 정말 내가 건강하고 성공하고 장수하기를 바랄까? 그럴 리가 없어. 이렇게 혼자서 속으로 논쟁을 벌이고 있을 때 이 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내적 음성이 들렸대요. 어떤 음성이 들렸냐면 누가 선생이고 누가 학생이냐 대답합니다. 주님이 스승이시고 제가 제자입니다. 그러면 내가 너를 가르쳐도 되겠냐 하면서 주님이 떠올리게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잠언 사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잠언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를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여기 이십이 절에 보시면 건강이 됨이니라 그랬어요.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뭐가 된다고요? 건강이 된다. 여러분들에게 건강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근데 이 건강이 됨이니라는 말의 원어는 마르페인데, 이 마르페는 약이라는 뜻도 갖고 있대요. 치료약. 약이란. 그래서 아, 내가 잘 됐다. 내가 병이 들어서 약이 필요했는데 온몸에 건강을 가져다 줄 약을 하나님이 의사들도 처방을 못했는데 이 성경책에 처방해 놓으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는 아, 이 약을 내가 먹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 잠언 말씀을 보니까 아, 여러분 우리가 약을 사면은 약에 그 복용법이 써 있잖아요. 식후 뭐 삼십 분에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복용법은 뭘까? 이 잠언 사 장 말씀을 보니까 네 가지의 복용법이 있더라고 정리를 한 겁니다. 자, 한번 첫 번째부터 읽어볼까요? 시작. 내 말에 주의하라. 내 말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마라. 네 마음속에 지키라. 아, 내 마음속에 지키라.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품든지 그 마음에 품은 대로 우리의 인생이 결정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쁜 뜻을 품고 바른 길을 갈 수가 없고 바른 뜻을 품고 나쁜 길을 가지는 않잖아요. 자, 그러니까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내 마음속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약을 어떻게 복용하냐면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마친 후에 약을 먹잖아요. 그리고 이분은 아침 식사, 아니, 아침 먹고 저녁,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나서 조용한 곳에 가서 약을 먹는 거예요. 어떻게? 성경을 묵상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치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마음속에다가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당신의 이 말씀이 나의 온몸에 약이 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말씀을 나의 약으로 먹습니다. 그러면서 주의를 집중해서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데릭 프린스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당장 치유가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계속해서 이걸 반복하고 반복하다가 차츰차츰 그의 몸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 되었을 때에 이 데릭 프린스는 완전한 치유를 경험하게 되어졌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이분이 고백하는데 즉각적인 치유보다도 오히려 이것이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즉각적으로도 치유받잖아요. 막 치유 집회 같은 데 보면 막 바로 그 자리에서 낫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그러나 즉각적인 치유는 육신의 질병만 치료받지만 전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치유를 받을 때 육신만 치료받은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새로워졌다. 나의 영이 새로워지고 나의 가치관이 새로워지고 나의 삶이 새로워졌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마지막에 그 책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공급하신 것을 내 것으로 취하는 원리라고 이렇게 적어 놓았는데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라고 야고보서 이 장 이십 절에는 기록되어 있다. 가만히 앉아서 나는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나는 병상에 앉아서 믿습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만일 그랬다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나의 믿음을 활성화하기 위해 무엇인가 실행해야 했다. 하나님은 나에게 하루에 세 번씩 성경 말씀을 약으로 먹도록 인도하셨다. 내가 얻은 교훈은 분명하다. 절대로 수동적이 되지 말고 합당한 행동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자, 함께 따라할까요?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공급하신 것을 내 것으로 취해야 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은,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주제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를 천국만 보내고 죄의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질병과 고통도 해결하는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내 것이 되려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내게 믿음이 살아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당장 한순간에 치유가 일어나지 않더라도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몸이 아픈 분들, 마음이 아픈 분들, 가정이 아픈 분들, 여러분 치유의 말씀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집어넣고 복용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완전하신 복음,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루신 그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